여러분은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. 그런 여러분을 위해 제가 아는 무기 하나를 더 얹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삶 속 무기가 되는 한문장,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, 더 해빙, 그 해빙을 실천하는 방법을 엘슈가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좋은 개념인 것은 알고 있었지만 실천하는 방법을 자꾸만 잊어버리게 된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책 속 해빙을 실천하는 방법, 해빙 노트 쓰는 법을 읽어드립니다. 이동하시면서 또는 정리를 하시면서 들으신다면 시간을 뺏기지 않으시면서도 무기를 얻게 되실 겁니다. 또 이 책을 아직 읽지 않으신 분들은 책으로 전체 스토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엘슈가의 북 큐레이션 시작할게요. 해빙 노트. 레스토랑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뜨기 시작했다. 나도 이제 녹음기와 컴퓨터를 정리해야 할 때라고 생각했다. 그때 서윤이 차분하게 입을 열었다. 해빙의 효과를 증폭시킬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. 증폭시킨다고요? 그게 뭔지 너무 궁금하네요. 한 달에 한 번 씨이오들과 마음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이 방법을 알려주었죠. 다들 해빙의 효과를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더군요. 부자들만 아는 특별한 비밀인 걸까? 절로 귀가 솔깃해졌다. 해빙 노트를 써보세요. 일기를 쓰듯 해빙을 기록하라는 말씀이신가요? 네, 비슷해요. 해빙을 어떻게 했는지 또 무엇을 느꼈는지 짧게 적으면 돼요. 그 말을 새겨보는 사이 그녀는 설명을 이어갔다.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물살을 타고 있는 그 순간에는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볼 수가 없죠. 그런데 점을 찍은 뒤 그것을 연결하면 전체의 흐름을 볼 수 있어요. 해빙 노트를 쓰는 것도 그렇게 점을 찍는 과정이죠. 하나씩 기록하다 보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파악될 거예요. 그녀가 부드럽게 덧붙였다. 통계적으로 한번 살펴보죠. 제 데이터에 따르면 누구나 인생에서 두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나게 돼요. 다만 안타깝게도 이 시기를 활용해 부자가 되는 사람은 전체의 삼 퍼센트 정도뿐이에요. 나머지는 그것이 기회인지도 모르고 지나쳐버리죠. 좋은 흐름을 포착해내지 못한 탓이에요.
퀀텀 점프라는 말에 관심이 갔다. 계단을 뛰어오르듯 한 번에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의미였다. 서윤을 다시 만나게 된 그 순간이 내 인생에 찾아온 퀀텀 점프는 아니었을까? 꼭 기회를 잡고 싶어요. 노트 쓰는 법을 자세히 가르쳐 주세요. 문장은 단순한 것이 더 좋아요. 나는 가지고 있다. I have로 지금 자신에게 있는 것을 적고 나는 느낀다. I feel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면 돼요. 그 뒤에 감사나 감탄의 표현을 덧붙여도 멋지겠죠? 매일 쓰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한 주에 삼, 사 회 쓰는 것을 더 권해요. 하루도 빠지지 않고 써야 한다는 의무감에 시달리지 않도록 말이죠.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? 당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서윤의 말에 영감을 받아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. 해빙 노트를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 올리면 어떨까요? 사진과 함께 해시태그를 달아도 되고요. 다른 사람이 본다고 생각하면 동기부여도 되고 해빙의 기쁨도 더 커질 것 같아요. 서윤이 미소를 지으며 내 생각에 동의해 주었다. 그 표정을 보자 포스를 처음 배운 루크, 영화 스타워즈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가슴이 뿌듯했다. 앞으로 뭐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었다. 그날이 파리에서 보낸 마지막 밤이었다. 작별 인사를 하며 서윤이 내 손을 잡아주었다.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나를 위해 애써준 그녀에게 고마운 마음뿐이었다. 방으로 돌아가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는 더 열심히 해빙을 해보겠노라고 결심했다. 집에 돌아온 나는 당장 해빙 노트를 시작했다. 유월 팔일. I have. 후배에게 태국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살 돈이 있다. 전에 일하던 직장의 후배들이 찾아왔다. 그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. I feel. 나와 함께 해주는 사람들에게 밥을 사줄 돈이 있다니 부자가 된 기분이다. 그 회사를 그만둔 지 팔 년이 넘었는데도 나를 찾아주는 후배들의 따뜻한 배려가 고마웠다. 어렸을 적 나는 점선이기 게임을 좋아했다. 점과 점 사이를 연결하다 보면 어느새 그림 하나가 완성되었다. 흩뿌려진 모래처럼 보이던 점들이 물고기나 펭귄으로 변할 때의 그 희열감이란. 해빙 노트를 쓰는 것도 이와 비슷했다. 매일 일어난 일들을 하나씩 기록하고 나자 평소에 보이지 않은 것들이 한눈에 들어왔다.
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있음의 기쁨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이었다. 노트에 따르면 나는 더 자주, 더 강하게 해빙을 느끼고 있었다. 그 감정이 강해질수록 돈과 행운도 본격적으로 그 모습을 드러냈다. 예상치 못한 공돈이 찾아오거나 뜻밖의 행운을 만나는 일이 종종 있었다. 그리고 나는 현재에 머무를 수 있게 되었다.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기보다 진심으로 돈을 쓰는 그 순간을 즐길 수 있게 된 것이다. 무엇보다 가장 짜릿했던 사실은 이것이었다. 나는 분명 부와 풍요로 향하는 흐름 위에 있었다. 책의 하이라이트 함께 읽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 엘슈가가 뽑은 책 속 한 문장은 영상 소개글에 남겨드릴게요. 오늘은 더 해빙을 함께 했습니다. 저 엘슈가는 또 여러분의 무기가 되어줄 십 분 글다방, 무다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무기가 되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